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천전개미입니다. 오늘은 4월 9일날 제가 매매했던 기록들 좀 보여드리려고 그러고요. 기존에 제가 이렇게 자막들로 약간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막 유머를 곁들여서 그렇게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육성으로 실시간 중계 비슷하게 그렇게 한번 보여드릴까 해요. 그래서 뭐 조금 반응을 보고 제가 기존에 했던 방식이 더 좋아하시는지 아니면 그냥 제가 이렇게 직접 설명드리는 게 더 나으신지 한번 의견 좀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장 시작 1분 전이고요. 제가 이제 뭐 빨리 감기도 한 번씩 하면서 스킵하면서 제가 매매했던 내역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 개시했습니다.
네, 장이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저는 이제 오전장에 뭐 어디를 들어갈지 이제 종목을 간단히 검색을 하고요. 지금 계속 이렇게 좀 여러 종목들 봐가면서 좀 눈싸움을 하는 중이에요. 제가 첫 번째로 이제 좀 유심 있게 본 종목은 흥구석유, 그리고 SV 인베스트먼트. 근데 이제 찾았다 해서 제가 뭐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조금 지켜봅니다. 지켜보고 뭐 정말 내가 딱 들어가겠다 하는 타이밍이 아니면 이렇게 계속 눈싸움 하는 게 정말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뇌동매매를 없애는 아주 좋은 훈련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일단 이때는 제가 흥구석유를 들어가기로 마음을 먹고, 또 실수했어요. 수량을 입력하고 했어야 되는데,
주문 접수 완료.
네, 9,290원에 지금 주문을 걸어놨죠. 갑자기 이렇게 슈팅을 줍니다. 주문 걸어놓은 게 지금 없어져 버렸어요.
주문 접수 완료.
다시 주문 걸어놓은 걸 취소를 하고 다시 들어가려고 하는데 포기를 합니다. 제가 아까 처음에 주문을 넣었을 때 제가 원하는 가격을 놓쳐버렸기 때문에 순식간에 아까 슈팅 나오는 거 보셨죠? 굳이 그래서 뭐 무리하게 다시 들어가지 않았어요. 들어갈까 말까 이제 눈싸움을 또 아까 실수한 다음에, 실수라기보다는 뭐 제가 놓쳤죠. 그래서 보고 있다가 그냥 포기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예 이제 다른 종목으로 다시 눈싸움하러 넘어가죠. 지금 뭐 아까 흥구석유도 다시 한번 이렇게 돌려보기도 하고 다른 종목들도 보면서 눈싸움을 계속 합니다. 거의 한 10분 동안 지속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스킵을 계속 해보면 9시 10분 정도 돼서야, 여기 보이시죠? 9시 10분 정도 돼서야 이제 에스맥이라는 종목을 또 들어가기로 생각을 합니다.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주문을 넣었죠. 1910원에 300만원 주문 넣었습니다. 지금 이 마우스 보시면 제가 이 노란색 선, 21선, 20분선 근데 거의 기준으로 이제 보고 있어요. 주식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시겠지만 이 일봉이든 분봉이든 이 20선이 정말 중요합니다. 지지나 저항을 받을 때 가장 크게 작용을 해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한번 후속타 들어갑니다. 분할 매수 들어갔죠. 그래서 지금 총 600만원. 원래 여기 크게 보이는 그게 있는데 제가 또 뭘 잘못 건드려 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크게 가격을 제가 보여드리고 하는데 다음 영상부터는 좀 <laughs> 신경을 좀 더 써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잘못 눌러서 또 제가 이게 없어져 버렸습니다. 지금 제가 방송 초보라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래요. 네, 지금 약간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는 단기적인 그냥 흔드는 거라고 저는 판단을 했고 계속 가지고 갑니다. 이 20선을 지금 뚫었죠. 네. 보통 저렇게 뚫으면 탄력을 받는 게 대부분입니다. 지금 이렇게 엄청나게 체결창에 이제 대량 물량이 나오기 시작하죠. 네. 이렇게 오전장은 호가창이 굉장히 정신이 없기 때문에 진짜 초집중을 해야 됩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방금 바로 1980원에 제가 전량 매도를 합니다. 전량 매도를 하고 지금 11만 6천 익절을 만듭니다. 이제 또 다음 종목을 찾아서 떠납니다. 예. 어떤 먹잇감이 있는지 이렇게 한 5분 정도 계속 눈싸움을 하다가 이 비트컴퓨터를 좀 눈여겨봅니다. 지금 여기 이 숫자 아무런 의미 없습니다. 이거 지금 제가 캡처를 잘못해놔가지고 지금 이게 뭔지도 모르겠어요. 예.
비트컴퓨터 유심히 보다가
주문 접수 완료.
주문 들어갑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7,370원에 300만원 들어갔습니다. 뉴스가 떠서 한번 봤는데 별 의미 없던 거였고, 실시간으로 한번 쭉 보실게요. 슈팅이 나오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두 번째 후속타 또 체결합니다. 300만원. 7,530원에 300만원 또 체결됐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그리고 바로 매도 주문을 넣고 7,540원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렇게 또 비트컴퓨터에서 55,820원 익절을 합니다. 비트컴퓨터가 아마 이날 장중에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을 거예요. 근데 그런 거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어차피 제가 이 종목을 하루 종일 지켜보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스캘핑을 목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익절을 했으면 거기서 만족을 합니다. 엄청 올라가고 있죠 지금. 힘들기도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다른 종목들을 보면서 또 눈싸움을 합니다. 눈싸움을 하다가 좀 지켜보다가 제가 오전에 아까도 보셨을 수도 있지만 SB인베스트먼트 제가 보고 있었죠. 그 종목으로 가게 돼서 그 종목으로 가서 이제
접수 완료.
지금 타이밍 정도에 주문을 넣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근데 한 번에 제가 주문했던 그 가격에 체결이 되지 않아서 제가 좀 이리저리 체결가를 좀 변동을 시켜주고 있어요 지금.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300만원 이제 다 체결이 됐죠. 평균가가 3,790원 정도로 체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눈치 보면서 분할 매수 들어갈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차트가 무너지고 있죠. 저는 한 또 여기 21선, 20분선 여기까지는 그래도 지켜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아직 지금 분할 매수도 아직 들어가지 않았어요. 계속 처음에 들어간 300만 원으로 지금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SB인베스트먼트 이렇게 지켜보이고 있는 도중에 제가 또 이제 다른 종목들도 지금 이 화면에는 보이지 않지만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 중에 지금 여기 보이시면 웰크론이라는 종목에 제가 또 들어가 있죠. 300만원 제가 매수를 해놨습니다. 이 호가창은 이거밖에 보이지 않지만 제 다른 모니터에 저 웰크론 종목을 매수를 했고요. 여기 이제 보시라고 제가 또 창을 하나 가져다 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개 동시에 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SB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는 이제 21선 찍고 올라오는 그림이 나올 것 같아서 제가 또 추가 매수를 준비를 합니다. 지금 체결이 됐죠. 제가 이때 그 스피커를 꺼놨었나 봐요. 소리가 안 나네요. 그래서 지금 체결이 또 됐고, 총 지금 SB인베스트먼트에 총 600만원 베팅이 돼 있고 웰크론에 300만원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서 저는 후속 매수를 하려고 했는데 여기서 제가 엄청나게 큰 실수를 해요. 다시 돌려볼게요. 보시면 제가 보통 이렇게 300만원 찍어서 300만원씩 분할 매수를 하는데 지금 여기 1585주가 돼 있죠. 제가 이거를 한번 눌렀었나 봐요. 매도 타이밍을 뭐 잡을까 고민을 하다가 원래 이렇게 딱 누르면 수량이 자동으로 이 숫자 전량으로 변하거든요. 제가 지금 1585주를 갖고 있다는 소리거든요. 그랬는데 이렇게 <laughs> 해놓고 제가 이 양만큼 지금 매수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총 매입이 지금 900만원인데 <laughs> 체결하는 순간 1500만원이 되죠. 제가 600만원을 들어갔다는 소리예요. 지금 600만원 들어가 있는 그 전량만큼 제가 또 들어갔다는 소리입니다. 사실 이때까지 제가 몰랐어요. 모르고 있었어요. 사실 이 창을 제가 잘 보지를 않거든요. 이 호가창 보고 있을 때는 워낙 여기 집중하는 편이라. 여기서 중요한 게 여러분들도 꼭 자기 매매를 이렇게 녹화하시는 습관을 길렀으면 좋겠어요. 저도 뭐 엑스스플릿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저는 이거 유료로 사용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유료로 사용할 필요가 없거든요. 워터마크 어차피 있어도 상관없으니까 개인적으로 보시는 거니까 항상 매매하실 때 이렇게 화면 녹화를 해놔 보세요. 저도 만약에 녹화 안 했으면 도대체 왜 내가 어디서 클릭 미스를 해서 아까 그렇게 가격을 잘못 들어가 버렸는지 알 수가 없었을 거예요. 이때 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마 지금쯤 제가 알았을 거예요. 이렇게 아, 내가 어디선가 클릭 실수를 했구나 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갑자기 웰크론이 조금 움직임을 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바로 방금 주문이 들어갔어요. 지금 소리가 꺼져 있었는지 안 들렸는데 웰크론에 이제 600만원 지금 베팅이 된 상태입니다. 웰크론 차트는 지금 여기 조그만 거 이거 잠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이 웰크론은 제가 호가창만 보고 매매를 했어요. 그만큼 여러분 호가창이 중요합니다.
지금 SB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는 딱 이 차트가 이제 홀짝 상황에 왔어요. 여기 지금 지지를 하고는 있는데 무너져 볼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여기서 이제 저희가 잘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어디로 갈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이제 SV는 제가 좀 기다리는 중이고, 웰크론은 확실히 지금 방향이 잡혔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가 매수를 들어가려고 계속 제가 유심히 살펴보고 있죠. 지금 SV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이 매도 수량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차하면 이제 시장가로 팔아버리려고 계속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고비죠. 도움닫기를 하고 튀어 오르느냐 아니면 뭐 무너지느냐, 결정이 나는 순간이에요. 보시면 지금 무너졌습니다. 아래로 가버렸죠. 그래서 저는 SV는 바로 손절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1%인데 이제 살짝 눈치 보다가 여기서 확 떨어져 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나마 손절할 만한 가격을 지금 제가 찾고 있는 거예요. 이제 뭐 한 틱, 두 틱이라도 약간 순간적 반등이 나오면 그때 손절을 할까 하고 제가 좀 지켜보고 있었는데, 오히려 더 물량이 지금 빠져버리고 있죠. 그래서 순간 또 내려가 버립니다.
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서 손절을 합니다. 아마 7,350원, 제가 이렇게 아래 호가에 걸면은 가장 이제 최적의 호가로 바로 시장가로 해결이 되기 때문에 7,350원에 체결이 됐을 거예요. 7,350원에 20만 8,000원 손절합니다. 지금 계좌에 파란불이 떴죠. 아까 16만원인가요? 7만원 정도 있었는데, 자, 이제 뭐 가지고 있는 종목 웰크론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 또 집중을 하기 시작하고, 제가 이제 아까 계속 타이밍 보고 있다 그랬죠.
주문 접수 완료.
추가 매수 들어갑니다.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죠. 지금 체결이 안 돼서 제가 바로 그냥 시장가로 바로 했습니다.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바로 튀어 오를 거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뭐 좋은 가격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체결했어요. 그리고 바로 이제 지금 총 900만원 들어가 있는데 매도 타이밍 잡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슈팅이 나오고 있죠.
완료.
8,520원에 걸어놓고 체결되길 기다려 봅니다. 계속 지금 물량 아주 잘 소화해내고 있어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8,520원에 체결이 되는데 거의 단기 아마 꼭지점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16만 8천원 익절해서 아까 마이너스에서 다시 빨간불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좀 손실 본 거를 만회를 했죠. <laughs> 제가 보여드리네요. 8,520원에 매도를 했는데 지금 이 파란 선이 <laughs> 8,520원이에요. 이거는 뭐 제가 절대 예측한 건 아닙니다. 운이 좋았던 거고, 그냥 저는 이 정도까지 오르면 더 오르든 떨어지든 나는 여기서 팔겠다, 내가 그만큼 만족한다 생각하고 이제 그 금액에 걸어놨던 거고, 근데 뭐 우연치 않게 여기가 거의 뭐 그날의 고점이었는지 어쩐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이 단기 지금 이 슈팅 내에서 고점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계속 SV인베스트먼트 아까 제가 손절했죠. 한 20만원 정도 지켜보고 있다가 복수해 주려고 다시 찾아옵니다.
완료.
다시 찾아와서 지금 주문을 걸어놨고요. 3,750원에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체결됩니다. 3,770원에 체결이 됐네요. 그래서 이제 후속타 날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조금씩 이렇게 큰 물량들 체결되는 게 보이고요.
주문 접수 완료.
3,770원에 두 번째 후속타 걸어 놓습니다. 이제 체결이 안 되고 올라갈 것 같으니까 제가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여기 또 실수하죠. <laughs> 이 중요한 순간에 제가 ESC를 눌렀나? 그랬을 거예요 아마. 그래가지고 호가창이 꺼져버립니다. 아우 정말 똥손이에요. 아까 시장가 주문을 넣으려 했는데 주문이 지금 안 돼버렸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다시 합니다. 네, 다행히 제가 아까도 780원 정도에 하려고 했었는데 그 가격이 다시 지켜주고 있었어요. 자, 세 번째 후속타 또 준비합니다. 이때는 올라갈 거라 거의 확신이 하는 거죠, 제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900만원 정도면 잘 들어갔다 생각하고 바로 매도 준비합니다.
주문 접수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3,840원에 전량 매도했고 약 11만원 정도 이익을 봅니다. 아까 제가 여기서 한 20만원 정도 손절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한 반 정도는 제가 복구를 했죠. 자, 영상 뭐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뭐 여기 보면은 10시 반까지 제가 했는데 요즘에 제가 뭐 아침 9시부터 이제 3시 반까지 장 거래를 하고 그 다음에 조금 쉬다가 저녁 먹고 이제 영상 편집을 시작하면 뭐 다음날 아침 한 6시, 7시까지 편집이 끝나질 않더라고요. 제가 워낙 지금 평생 안 해보던 뭐 영상 편집이란 걸 처음 해보니까 참 오래 걸리는데, 그래서 거의 뭐 이날 같은 경우도 그렇고 요즘 약간 패턴이 그렇습니다. 편집을 하고 잠을 자지 않고 9시에 장 시작하면 오전장 했다가 오전장 끝나면 잡니다. 오후장 포기하고 자고 일어나서 또 그 오전장 했던 거 편집하고 날 새고 <laughs> 아침 그 다음날 오전장 또 하고 바로 또 잡니다. 예, 아주 극한 일정을 좀 소화를 하고 있어요. 일단 처음이고 손이 느리다 보니까 제가 좀 여기 적응하기 위해서 지금 좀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냥 약간 중계 형식으로 제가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그 다음 영상에는 제가 이 호가창 가지고 우리가 보통 이렇게 대응하라고 하잖아요. 예측하지 말고. 도대체 대응이 뭔지, 또 어떻게 대응하라는 건지, 뭐 정답은 아니지만 제가 어떻게 하는지, 제가 평소에 하는 그 습관이나 그 대응 방법들을 실시간으로 녹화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제가 또 이날은 어떤 매매를 했는지 슬쩍 지켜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전개미였습니다.